이렇게 많이 해오셨네.
묵은지.
이야, 이게 오리지널 홍어 애네.
어우, 냄, 아! 와, 그거 끝내자마자 형 확 쏘는 거 못 느껴?
이리 와봐.
왜요?
냄새 맡아봐.
아니, 그러니까 난 꺼낼 때부터 벌써 지금 확 난다니까. 꺼낼 때부터. <laughs> 나 이렇게.
이리 와.
아, 여기서 보는 거예요, 그냥.
이리 와, 함께해.
아우.
이야. 진짜 좋은 거 갖고 오셨다.
와.
이게 갈치속젓.
와.
이리 와봐. 이건 냄새. 너 갈치속젓 좋아하지?
모르죠, 형. 진하다. 갈치. 맛있겠다, 형. 근데 밥 비벼 먹으면.
밥 비비면 맛있지?
어.
진짜 좋은 거 갖고 오셨다. 부위별로 이렇게 다. 와, 김치 이거 3년 묵은지 맞네.
형님, 저는 이제 땀이 난 관계로 이 앞에 슥 바람 한번 쐬고 있습니다. 와.
오늘 홍어 좀 먹어봐.
형, 이 냄새를 맡자마자 지금 땀이 정말.
그 홍어 먹고 탈났다는 사람 별로 없어. 내 생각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너를 위해서 그런 거지. 나 진짜 너랑 오래 보고 싶다.
홍어 안 먹으면 헤어지는 사이예요? 아니, 이거 홍어가 좋은 음식이지. 이게 완전히 유산균인데.
왜 안 먹어?
아니, 이게 막 이런 게 너무 싫어서 그러지.
그럴 수는 있지. 그래도 먹어봐.
참. 헤어져.
그렇게 해요, 그러면.
너 인간관계 참 쉽게 끊는구나.
형이 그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홍어 안 먹는데 헤어진다고 그러니까.
항상, 항상, 항상 남한테 상처 주고.
형이 홍어 안 먹으면 헤어진다고 그러는 게 더 쉽게 끊는 거지, 지금. 아우. 애들 왔다.
들어오지 마! 여기다 대! 여기다 먼지나!
들리나 봐? <laughs> 신기하네.
될까요, 이렇게?
고기 그냥 그렇게 해놔.
이렇게 그냥 되래요.
뭐야, 운전을 진구가 하네? 아까 성경이가 했었는데. 야, 성경아, 네가 운전하는 거 아니었어?
올 때는 아니 손님을 운전하게 한다고 되게 불편해하시더라고요.
어.
손님을 운전하게.
아니, 손님이시니까 쉬시라고.
아, 그런 거야?
네.
진구야, 너의 입을 내가 살짝 벌려줄게. 야, 홍어봐. 와, 진구.
와.
이게 이런 반응이지?
우와.
묵은지랑.
야.
직접 썰어주신 거 순간.
와우!
여기서부터 이렇게 껴서
한바.
우와!
됐지.
와, 향 봐.
근데 비주얼은 진짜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우와.
야.
우와, 우와.
퀄리티가 엄청.
여기 제대로 삭았다. 색이.
사과는 빨개지는 거예요?
일단 장어를 올려놓고.
와. 그럼 나랑 친구랑 먼저 이거 먹을게. 너네 구경해.
말로만 듣던 홍어 삼합이라.
뼈 쪽하고 이거 날개 쪽이거든 이게 거의.
전 날개 쪽.
이쪽.
날개 쪽. 탁 해서.
너 침 생기네 보면서.
비주얼은 침이 넘어가게 생겼어.
비주얼은 진짜 훌륭한.
건배. 건배.
와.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선배님. 아, 근데 이 선배님 이게 홍어 콩가 봐요. 저 홍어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
음.
얘는 별 5개짜리라고 하더라고요.
센 거.
난이도가.
애도 있는데 애는 일단 지금까지 내가 빼놨어.
아니에요?
우리 좋아.
바로 먹어도 되는 거죠, 이거?
이쪽 밀어. 먹어.
응. 엄청 탱탱하다. 엄청 쫄깃쫄. 와우. 와우.
형, 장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유.
장어 맛있다.
이거 밥이 지금 하루 지났는데도 너무 맛있어요. 고소하고. 향이 아직도 있어. 향기.
야, 갈치, 속젓.
내가 좀.
야, 난 이것도 그냥 훅 가지, 이거. 야. 야. 이거 한번 먹을래? 이거 저거 안 넣은 건데. 홍어. 갈치 속젓에.
안 넣었어요?
갈치 속젓에다가 저 수육에다가 해서 먹어봐. 묵은지 살짝 넣고.
<laughs> 리액션이.
말을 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치, 갈치 속젓이 이게 예술이거든. 어제 난 된장에다 먹었잖아.
혼자 장어.
오늘은 갈치 속젓에.
야, 맛있다.
진구 봐, 이렇게 젊은 애가 홍어만 먹기 사실 힘들거든.
아니, 그러니까 얘 나보다 나이 많다니까.
야, 너는 왕 수업을 어디 저작거리에서 배웠니? <laughs> 어? 얘 정통왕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음식이. 진짜 공부해, 너네 둘은.
그래. 약간 이렇게 좀.
저 진짜 부드러워 먹어봐. 다리가 아니라 완숙이지. 와, 관자 같지?
와.
오늘.
너 솔직하게 얘기해봐. 몇 년생이야?
제가 사실 79,
79? 79? 79도 나보다 어려지. 59나 69로 해야지. 씨.
59, 69.
그러면 하필이면 또 79로 해.
네, 선배님.
홍어를 그럼 반 갈라서 시도만 해볼까요? 도전?
아, 근데 이 정도면 정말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성경이가 먹고 싶다고 하니까.
제가 도전을 인생 첫.
첫 홍어.
냄새 별로 안 심한데? 살짝 파마약 냄새 같은 거?
파마약이란 표현은 또 처음 들어봤다.
네, 약간. <laughs>
<laughs> 뭐 턱 쏜다 뭐 이런 건 내가 다 들어봤는데 갑자기 파마약 나올 줄은 몰랐네.
냄새가 별로 안 심한 거예요. 파마약 냄새인데.
<laughs> 그죠?
그쵸, 약간 파마약.
근데 말씀하시니까
파마약은 처음 들어봤어 또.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그래?
꼭꼭 씹으셔야 돼요.
그냥 짭짤한 회인데?
근데 이게 수육에다 먹으면 고기 육즙하고 해서 그 이렇게 감싸줘, 풍미가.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예쁘죠?
삼합.
야, 근데 장어도 맛있는데 저 갈치 액젓인가?
갈치죠.
저 쌈 싸 먹는 게 <clears throat> 진짜 맛있네.
완전, 완전.
아, 뜨거. 아, 이게 진짜 맛있네.
아, 이건 진짜. 아, 얘 봐. 갈치 속살에 딱 꽂혔잖아, 수육에.
왜 아무것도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이거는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지, 진짜 맛있지, 수육에.
왜 맛있어요, 진짜.
그냥 회 같아.
근데 희원이 지금 어제 오늘 이거 되게 많이 먹는 거야. 얘
네, 선배님
어제도 진짜 많이
같이 작품 할 때 먹는 거 보면 입 진짜 짧거든, 혀가.
잘 드시네요, 굉장히. 네.
이거 봐.
울 뻔했네.